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라고 들어보셨나요? 에너지 바우처는 에너지 취약계층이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시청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지원 내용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는 전자바우처를 지원하는데 표를 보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름과 겨울로 구분되는데 청구서에서 할인되는 방식과 국민행복카드로 직접 결제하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1인 가구부터 3인 가구 이상으로 나뉘어지는데 1인 가구의 경우 여름 바우처는 1인에 7,000원이 전기요금에서 할인되고 3인 가구 이상은 15,000원의 전기요금이 할인됩니다. 겨울의 경우는 지원받고 싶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지원을 받으시면 되는데 1인 가구 88,000원이 지원되고 3인 가구 이상은 152,000원이 지원이 됩니다. 청구될 때 차감되고 청구하는 방식과 직접 결제할 수 있는 국민행복카드로 지원이 가능한데요. 국민행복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등유, LPG, 연탄, 전기, 도시가스 요금을 직접 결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1인 가구 총 지원 금액은 95,000원이 되고요. 3인 가구 이상인 경우 167,000원이 지원됩니다. 이 금액은 총 지원금으로 월별 지원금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원 대상은 소득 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가구여야 지원 대상이 가능한데요. 소득 기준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입니다. 가구원 특성 기준은 수급자 본인 또는 세대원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되어야 가능한데요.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입니다. 그럼 지원 절차는 신청, 접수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 후에는 시군구에서 결과를 통보해 줍니다. 그럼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으실 수 있는데 이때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요금에서 차감되어 할인되는 방식과 직접 결제하는 방식인데요. 요금 차감은 신청 시 신청자가 차감을 원하는 에너지원의 고객번호, 납부자 번호가 필요하며 국민행복카드는 신청 후에 신청자가 은행 또는 카드사에 직접 문의, 전화하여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2020년 5월 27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이고요. 사용기간은 여름 바우처 2020년 7월 1일부터 2020년 9월 30일까지이고 겨울 바우처는 2020년 10월 14일부터 2021년 4월 30일까지입니다. 이 좋은 혜택을 모든 국민들이 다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저소득층에게 지원을 한다고 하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